혹시 이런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 군중 속에서도 혼자인 느낌. 누구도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고 내 존재가 지워지는 것 같은 그런 밤들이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떠도 누구도 내 안부를 묻지 않고 하루를 마쳐도 아무도 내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않는 외로움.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것 같고 내가 사라져도 아무도 모를 것 같은 절망감 말이에요. 직장에서도 학교에서도 심지어 가족 속에서도 난 누구에게도 중요하지 않은 사람인가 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모두가 바쁘고 모두가 나보다 중요한 일들을 가진 것 같을 때 그 외로움은 더 깊어집니다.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성경 이사야 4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당신은 통계가 아닙니다. 단순한 숫자도 아닙니다. 세상 속 수많은 사람 중 하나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당신이 유일한 존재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이름을 아실 뿐 아니라 당신이 흘린 눈물의 개수도 알고 계십니다. 밤새시 베개 속에서 흘린 눈물도 보셨습니다. 밤 11시 아무도 모르게 중얼거린 기도도 들으셨습니다. 누군가에게 무시당했던 그 상처, 아무도 알아주지 않은 그 노력, 홀로 견뎠던 그 긴 밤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실 때 늘 이름으로 부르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사울아, 사울아, 시몬아. 그분의 부르심에는 단순한 음성이 아니라 깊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너는 내게 소중하다. 너는 내가 잊지 않는 사람이다. 그 사랑의 음성 말이에요. 오늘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봐. 나는 너를 알고 있다. 너의 고통도 눈물도 다 봤다. 혼자라고 느꼈던 그 밤들, 견디고 또 견딘 그 시간들도 내가 다 알고 있다. 누군가가 너를 무시했을 때도, 너의 노력을 인정하지 않았을 때도 나는 너와 함께 있었다. 너는 누군가의 실수가 아니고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다. 너는 나의 자녀다. 내가 사랑하는 자녀다. 당신은 세상에서 잊혀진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마음에 새겨진 이름입니다. 그분은 당신을 모르는 분이 아니라 당신을 가장 잘 아시는 분입니다. 당신의 장점도 약점도 당신이 감춘 상처도 다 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 이름을 부르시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달라집니다.
새로운 목적이 생기고 잃었던 가치가 다시 빛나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당신을 몰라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세상이 당신을 버려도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오늘도 당신의 이름을 부르며 기다리시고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더 자주 아버지를 찾으세요. 마음을 들이며 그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세요. 아버지는 귀찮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부를 때마다 기뻐하시며 우리의 간구에 귀 기울이십니다. 그리고 때를 따라 응답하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아십니다. 그분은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지금도 살아계시며 우리의 거처를 예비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날 그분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맞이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본래 하늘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늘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근심과 걱정이 몰려올 때 요한복음 14장 1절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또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입술로 고백하며 말씀과 기도로 든든히 서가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사탄의 속임수를 분별하고 말씀으로 선포하며 이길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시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신을 대신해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감사하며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